자, 이렇게 레이어 만든 상태에서 자, 브러쉬를 칠해 볼게요. 오, 칠했더니 어떤가요? 구름이 그대로 등장하게 되죠. 이렇게 쉽게 하늘 합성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포토샵의 레이어 마스크의 원리 그리고 하늘 합성하는 방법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엘란비탈 박승욱 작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시간이 조금 남았어요. 지금 뭘 하고 있는가 하면 타임랩스를 만들기 위해서 사진을 변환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지금 사백오십일 개의 파일을 바꾸고 있는데 지금 시간이 계속 지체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남는 시간 동안에 여러분들께 레이어 마스크 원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다음에 이렇게 타임랩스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라이트룸이 없다고 하더라도 지금 포토샵 지금 현재 제가 브릿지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죠. 자, 브루, 브릿지라는 프로그램에서 사진 한 장만 제대로 보정을 한 다음에 나머지 사진을 일괄 적용을 시키고 그리고 그것을 바로 내보내기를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시간이 많이 걸려요. 지금 사백오십일 개 중에서 백팔십오 개가 진행되고 있고, 제가 컴퓨터를 작년에 바꿨는데 윈도우다 보니까 자꾸 컴퓨터 느려지는, 느려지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한번 포맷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참 사진 작업용 컴퓨터는 사실은 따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저처럼 이것저것 사용하다 보면 컴퓨터가 너무 느려져서 이렇게 좀 당황스러운 경우가 있어요. 지금 저는 현재 컴퓨터에서 지금 이렇게 내보내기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영상을 또 하나 더 이렇게 모바비라는 또 프로그램에서 영상을 또 하나 만들어서 지금 현재 또 저장을 하고 있어. 이것도 시간이 걸리죠. 자, 이 상황에서 또 지금 오늘 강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자꾸 이런 과정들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는 기본적으로 제 워크플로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자, 지금 보시면 저는 브릿지에서 시작을 하고 있죠. 브릿지는 포토샵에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그냥 사용하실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되겠고요. 즐겨찾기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는 폴더를 이렇게 즐겨찾기를 해둘 수 있어요. 그러면 바로바로 원하는 폴더에 들어갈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제가 사진가를 위한 포토샵 강좌 예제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래쪽 파일들을 보도록 할게요. 자, 자, 어떤 분들이 이런 예제 파일을 그냥 보내주실 수 없나, 이런 예제 파일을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제가 이제 유료 강좌를 진행하고 있고 그분들은 다 유료로 <laughs> 지금 이 강좌를 듣는 분들이라서 제가 그래도 뭐 유튜브 강좌와 좀 차별성은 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 파일은 일단은 제가 드리기는 힘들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하고 싶은 게 뭔가 하면, 자, 이렇게 바다 위에 구름이 있는 하늘을 넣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 합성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 보시면 첫 번째 사진, 자, 이 사진은, 이 사진은 이제 푸꾸옥이라는 그 베트남의 해변에서 촬영한 사진입니다. 지금 이제 뭐 갈 수가 없죠. 갈 수가 없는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당분간은 갈 수가 없는 나라가 돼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사진도 역시 푸꾸옥에서 촬영한 사진이에요. 같은 날 촬영한 사진일 것 같은데, 자, 그렇죠. 같은 날 촬영한 사진이에요. 사진 정보를 보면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십사일에 촬영했다고 나와 있죠. 이월 십사일 오전 열 시 오십삼 분에 촬영을 했고, 이 사진은 오후 두 시 사십팔 분에 촬영을 했어요. 같은 날인데, 자, 오전과 오후에 구름이 좀 달랐어요. 그러니까 같은 날 촬영한 이 구름을 이 하늘에, 이렇게 텅 빈 하늘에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아주 간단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지난번에 설명드렸던 포토샵 업데이트 버전에서는 아주 쉽게 하늘 합성하는 기능이 있죠. 아직까지 그 영상 보지 않으신 분들은 제가 링크 그려 드릴 테니까 꼭 보시길 바랄게요. 하지만 모든 분들이 지금 업데이트판을 사용하시는 건 아니고, 게다가 업데이트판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레이어 마스크 원리를 좀 잘 알고 계시는 게 앞으로 포토샵 보정 작업하시는데 꼭 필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포토샵 보정의 꽃은 바로 레이어 마스크 작업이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어 마스크 원리를 알기 위해서 오 번 사진과 육 번 사진 각각 불러오도록 할게요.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오 번 사진 더블 클릭해서 자, 카메라 로우 거쳐서 바로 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간단한 조정 쉽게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열기. 자, 오 번 사진을 포토샵 본판에서 불러왔습니다. 육 번 사진도 불러오도록 할게요. 자, 육 번 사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수평이 좀 안 맞긴 했지만 별로 상관없이, 자, 여러분들 수평 맞추는 걸 알려드릴까요? 여기서 여기 아래쪽에 쭉 내려오시면 도형이라고 있죠. 도형 선택하시고요. 여기 레벨이라고 있습니다. 도형, upright, 오른쪽에 보면 레벨이라고 있죠. 레벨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수평이 자동으로 맞게 됩니다. 정말 편리한 기능이죠. 여러분들 수평선 억지로 맞추려고, 억지로 맞추려고 힘들어하지 마시고 이렇게 뭐 라이트룸이나 아니면 포토샵, 에이씨알, 카메라 로우에 있는 프로그램, 카메라 로우에 있는 기능 활용하셔서 쉽게 수평 교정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열기 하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현재 오 번 사진하고 육 번 사진이 이렇게 각각 불러와져 있습니다. 자, 육 번 사진을 오 번 사진 위에 제가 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 번 사진을 보면 여기 아래쪽 보실까요? 팔천이백오십육 곱하기 오천오백사 픽셀, 엄청나게 큰 사진이죠. 그리고 그 다음 사진도 같은 크기의 사진입니다. 팔천이백오십육 곱하기 오천오백사. 자, 일단은 지금 오 번 사진과 육 번 사진이 따로따로 되어 있고요. 크기가 좀 다르게 보이죠. 그래서 오 번 사진 여기 손바닥 모양 더블 클릭해서 화면에 꽉 차도록 보게 하고요. 육 번 사진도 손바닥 모양 더블 클릭해서 화면에 꽉 차도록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할 것은 육 번 사진을 오 번 사진 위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되나요? 자, 지금 소리가 나는데 당하지 마시고요. 자, 지금 현재 어, 모바비에서 제가 작업했던 비디오가 드디어 저장이 됐다는 그런 소리입니다. 자, 확인 누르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프로젝트는 저장을 해둘게요. 나중에 이제 모바비 사용하는 법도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 번 사진과 육 번 사진. 자, 육 번 사진을 오 번 사진 위에 올릴 겁니다. 자, 어떻게 해요? 육 번 사진. 이 사진을, 이 이미지를 전체 선택해서 복사를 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선택을 해서 복사를 하도록 할 건데요. 자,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아시겠나요? 네, 컨트롤 A, 컨트롤 C, 그리고 오 번 사진으로 가서 컨트롤 V 붙여넣기를 하면 되겠죠. 자, 다시 조금 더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자, 육 번 사진 이 이미지를 복사해서 오 번 사진 위에 붙여넣기를 할 거예요. 자, 다시 육 번 사진에서 컨트롤 A라니까 여기가 전체 선택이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컨트롤 C 하면 컨트롤 C 다 아시죠? 복사하기. 그리고 오 번 사진 와야 되겠죠? 자, 오 번 사진 여기, 여기를 클릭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가 뭔가요? 네, 붙여넣기죠? 붙여넣기를 했더니 자, 어떻게 됐어요? 오 번 사진 위에 육 번 사진이 올라온 거야. 오 번 사진, 자, 여기 오른쪽 아래쪽 보세요. 레이어를 보시면 오 번과 육 번이 나란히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여기 왼쪽에 보시면 레이어 일 옆에 눈동자 모양이 있죠. 자, 눈동자 모양을 꺼볼게요. 눈동자 모양을 끈다는 것은, 눈동자 모양을 끈다는 것은 레이어 일을 잠시 동안 보지 않겠다는 거예요. 자, 꺼볼게요.
자, 어떤가요? 네, 그쵸. 오 번 사진이 그 아래에 있고 레이어 일, 육 번 사진이 그 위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 다시 볼까요? 이렇게 눈동자 모양 켜주니까 보이죠? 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아셔야 될 게, 아, 레이어는 이렇게 위에 있는 레이어가 아래에 있는 레이어를 그대로 덮어버리는구나. 이걸 알 수 있죠. 자, 보세요. 여기서 이동 도구 선택하고요. 자, 제가 여기, 어, 육 번 사진을 클릭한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오. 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오 번 사진 위에 육 번 사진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레이어의 원리인 거죠. 레이어는 하나의 층으로 돼 있어서 이 위에 또 다른 이미지를 올릴 수 있고, 그리고 이, 이, 이 위에 또 다른 이미지를 올릴 수 있고, 이렇게 층층이 쌓아나갈 수 있다는 그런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레이어의 첫 번째 원리 아시겠죠? 위에 있는 레이어가 아래에 있는 레이어를 이긴다는 거예요. 그쵸? 위에 있는 레이어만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잘 보시면 여기 불투명도라는 것이 있죠. 불투명도. 뭘까요? 불투명도가 백 퍼센트라는 것은 그대로 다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걸 우리가 투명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자, 투명하게 만든다는 것은 불투명도가 영이 되면 투명도가 백 퍼센트가 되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자, 불투명도를 영으로 하면 투명하게 돼요. 레이어 일이. 자, 낮춰볼게요. 자, 낮췄더니 불투명도가 영이 되니까 레이어 일은 투명해서 보이지가 않게 되죠. 선생님, 그러면 얘들 배경과 레이어 일을 오십 퍼센트씩 같이 반반 섞을 수가 있나요? 네, 섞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오십 퍼센트 수치를 입력하니까 어떻게 되나요? 그쵸? 배경 오십 퍼센트, 즉 배경이 해당되는 게 레-, 예제 오 번이었죠. 예제 오 번 사진과 예제 육 번 사진이 오십 퍼센트씩 섞인 그런 이미지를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게 일단 기본적인 레이어 마스크의 원리예요. 자, 이걸 다시 백 퍼센트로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미 어려운 게 있는데요. 이미 벌써 어려우실 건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한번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바로 레이어 마스크의 원리예요. 자, 마스크. 마스크라는 것은 뭔가 하면 여러분들 즉석복권, 즉석복권 사용, 즉석복권 한번 해보신 적 있나요? 이렇게 우리가 뭐 저기 은박으로 된 것을 동전을 이렇게 긁어내면 그 아래에 게 보이죠? 자, 마찬가지로 우리는 레이어도 이렇게 긁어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자, 어떻게 긁어낼 것인가 하면, 자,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 아래쪽에 보이는 여기 마스크팩처럼 생긴 모양 있죠? 이것을 우리가 마스크라고 부를 거야. 자, 뭐라고요? 네, 마스크. 마스크라고 부를 거야. 자, 마스크라고 부를 거고요. 자, 일단 레이어 일의 효과를 완전히 빵 퍼센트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Alt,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맥북은 옵션 키가 되겠죠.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여기 마스크 모양을 눌러주세요.
자, Alt키 누른 상태에서 마스크를 눌러줬더니 어? 갑자기 위에 있던 예제 육 번 사진의 레이어가 사라졌죠? 아래에 있는 배경 레이어만 보이게 됩니다. 이때 눈동자를 끄던 켜던 끄던 켜던 똑같이 배경 레이어만 보이게 돼요. 자, 위에 있는 레이어는 왜 보이지 않게 되었을까요? 네, 이렇게 검은 천으로 가려서 그런 거야. 자, 지금 현재 레이어 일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검은 막으로 가렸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동전으로 이 하늘 부분을 긁어주면 여기 레이어 일, 아까 예제 육 번 사진 여기 있는 구름이 그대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신기하죠? <laughs> 네. 자, 일단은 해보세요. 지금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현재 레이어 일의 마스크는 검정색 마스크입니다. 자, 흰색으로 이 부분을 칠해 줄 거예요. 자, 동전으로 긁는 것은 바로 흰색으로 칠해줘야 돼요. 자, 브러쉬 흰색 선택할게요. 자, 브러쉬 선택하고요. 왼쪽 브러쉬, 붓 모양 브러쉬 선택했고요. 자, 전경색과 배경색이 있는데 전경색을 흰색으로 선택을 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불투명도 삼십 퍼센트인데 바로 효과를 보기 위해서 백 퍼센트로 바꿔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투명도 백 퍼센트. 자, 잘 보세요. 불투명도 백 퍼센트죠. 브러쉬 선택했고요. 그리고 뭐 브러쉬의 모양은, 브러쉬의 모양은 크게 상관없지만 가급적이면 부드러운 원, 부드러운 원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지금 브러쉬의 크기가 보이잖아요. 이때 캡스 락, 대문자를 만약에 켠, 대문자를 켜고 계신 분들 있으면 대문자를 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브러쉬가 나오게 되고요. 자, 그리고, 자, 그리고 P 옆에 있는 대괄호, 여러분들 키보드에 있는 P예요. 그쵸? O, P 보이시죠? L 위에 O, P, 그 옆에 보니까 대괄호가 보일 거예요. 자, 대괄호 닫기와 열기를 한 번씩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 브러쉬 크기가 이렇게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브러쉬 크기 좀 크게 할게요. 크게 하고 이제 불투명도 백, 백 퍼센트니까 자, 여기를 이제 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흰색, 자, 흰색 브러쉬를 칠하는데 어디에 칠하는가 하면 앞에 있는 사진이 아니라 뒤에 있는 검은 막에 칠하게 되는 거예요. 검은 막을 흰색으로 벗겨내겠다는 거예요. 자, 볼까요? 오, 오, 자, 이렇게 벗겨낸 거예요. 자, 오른쪽 보세요. 흰색으로 벗겨냈더니 뭐가 나오나요? 네, 레이어 일이 나오게 되죠. 자, 이런 원리에서 레이어 마스크의 원리가 적용이 되는 것입니다. 자, 가볍게 구름 합성이 아주 쉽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어떤가요? 어렵지 않죠? 자, 지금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겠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레이어 일, 레이어 일은 구름이 있는 하늘, 즉 예제 육 번이었어요. 예제 육 번의 하늘이었는데, 자, 어떻게 했어요? 네, 검은색으로 일단 다 막아놨죠. 막았더니 검은색으로 다 마-, 이렇게 검은색 커튼으로 다 막았더니 지금, 어, 커튼으로 다 막았더니 예제 육 번, 그 예제 육 번에 이 이미지가 다 사라진 거였어요. 거기서 어떻게 했나요? 네, 흰색 브러쉬로 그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긁어냈다는 것이죠. 그랬더니 지금 잘 보시면 레이어 일에 이 하늘이 그대로 살아나게 된 거야. 자, 껐다 켰다, 눈동자 껐다 켰다 해볼게요. 껐더니 이랬, 이랬는데 켰더니 이렇게 하늘이 쉽게 합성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어떤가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일단은 이게 바로 레이어 마스크의 가장 첫 번째 단계가 되겠고요. 여러분들은 자연스럽게 하늘 합성의 <laughs> 가장 기본적인 내용도 배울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좀 더 더 자세하게 레이어 마스크의 원리 그리고 사용법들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잊지 않으셨죠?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기존에 열심히 영상을 보고 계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좋아요 그리고 간단한 댓글 계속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 알고 싶은 내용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 만약에 제가 가능한 내용이면 조금 조금씩 영상 만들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엘란비탈 박승욱 작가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